전 사랑에 빠졌어요.
전 사랑에 빠졌어요.
전 사랑에 빠졌어요.
사랑에 빠졌어요. 전
사랑에 빠졌어요.
전 사랑에 빠졌어요.
사랑에 빠졌어요.
아주 중요한 말이에요. <laughs> 저는 사랑에 빠졌어요. 치료약은 없어요. 치료받고 싶지 않아요. 계속 이렇게 아프고 싶어요. 전.
네 사랑을 못 받는다면 이대로 들켜버리는 게 나아. 너희 사랑도 없이 지루하게 사느니 그들의 미움에 죽을 거야.
너 그거 아냐? 어떤 한 인간을 미친 듯이 집착하다 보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신념 같은 게 생기거든?
있잖아. 사람은 말이야. 상상력이 있어서 비겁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상상을 하지 말아봐. 존나 용감해질 수 있어.
일단 소주를 한 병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으로 가. 병나발 절대 불지 말고 조금만 마셔. 입에다 퇴 뿌려. 옷, 머리, 냄새 팍! 이게 중요하거든. 전화해. 집 앞이야. 나와. 딱 끊어. 쫄아. 남자들 쫀다고. 이상하잖아. 납득이 가? 왜 이래, 왜 가, 왜? 다가가. 눈 살짝 풀고, 살짝 풀고. 타! 갑자기 돌아. 휙, 싹. 아무 말 하면 안 돼. 그냥 가가. 살짝 비틀. 너무 많이. 이게 뒷모습이 컨셉이거든. 처연해야 돼, 처연. 딱 한마디만 해. 널 갖고 싶었어. 끝.
그런 생각이 들어. 난 앞으로 내가 느낄 감정을 벌써 다 경험해버린 건 아닐까. 그리고 앞으로 쭉 새로운 느낌은 하나도 없는 걸까.
거 힘들다고 울어버릇 하지 마. 어차피 내일도 힘들어.
아, 어지러운 세상. 파이팅하자. 사랑과 정열을 위해서.